오늘도 지니댄스 스포츠에 오신 여러분 사랑입니다.
Two,
차차차 basic을 연습하고 있어요.
and two, three, 차,
아무나 못한다는 후다다다닥.
차, two, one,
허리라인을 세월에 도둑 맞으신 분들 차차차를 해보세요.
three, 차, and
잃어버린 허리를 찾아드릴게요. 완벽한 스텝입니다.
three, 자, 하지 말라니까. One,
마리쌤과 차차차 basic을 하는 비비.
차, three,
모든 회원님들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어요. 골반을 힘차게 흔들어 허리라인을 만들어봐요.
차, three, two, three,
하키스틱 to chest를 배우고 있어요.
차,
가장 기본이 되는 동작입니다.
쓰,
여기서 다리가 꼬일 때 하키스틱 모습이네요. 그리고 옆으로 남자를 따라가네요. 그래서 하키스틱 다리 모양 후 체스 따라가다.
go go, go go, 어,
Foot change. 제자리에서 발 바꾸는 것을 foot change라 해요.
세워, 이게 two 하면은 이 발이 가기가 너무 힘들어. 얘는 들어져 있잖아. 가기가 들은 거예요. 요게 three. 그냥 앞에다 놓는다. Three.
three에서 왼발에 체중을 올려주세요.
가야지.
한 발 한 발 걸을 때마다 체중을 실어주세요.
뒤에 오른발 들어야 돼. 그 three에 걷는 거야. 걷고 걷고 오른발로 차, 차, 차. 예. 걷고 돌고.
이 부분 오른 다리를 하키스틱 모양으로 해주세요.
이 발이 더 가야 돼. 그러니까 많이 가서 어려운 거야. 짧게 가면은 여기밖에 없어. 돌고.
이렇게 꼬였을 때 하키스틱 모양입니다.
오른발에 힘들어. 오른발에 뒤, 그 오른발에 힘들어. 자꾸 센터에 있으면 안 돼. 오른발에 아예 중심을 가야. 그다음에 들이 끌고 가는데 일자가 아니고 약간 사선, 사선으로 끌고 서, 예, 힙치겠습니다.
오픈 힙 트위스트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오픈 힙 트위스트입니다.
그다음에 걷고 이렇게 앞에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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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으면서 뒤집고, 예, 그게 돈다고 앞으로 하는 게 그냥 뒤집고 차, 차, 차. 예, 여기서 여기서 시작. 걷고 걷고 차, 차, 차 하고
뉴욕을 연습하네요.
three 가하고, 그렇지. 끌고 다녀. Two, three 가하고 two, three 가하고.
지금까지 지니댄스 스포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오화 하이라이트 영상이었습니다.